2022년 2월 16일 지금 약간 위기의 순간인데 여기서 분할 매수 들어갔고 RSI 지표 가장 아래쪽에서 그래가 만약에 좀 더 떨어지면 지금 보자, 요까지 RSI 지표는 그렇고 여기 매물대 여기 딱 지나가는 순간 약간 손절이 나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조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 남은 시드 637달러에서 보자 34달러 고르고 있고 일봉상 일단 어찌됐든 여기 뚫는 거를 기대하고 롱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긴 한데 보자 보자 보자. 앉자마자 흔들흔들 하더만 쭉 떨어졌네. 자, 오늘은 그렇고 별 특이사항은 없고, 자, 오늘 모두 롱 잡으신 분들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위험하네. 자, 약속의 1시까지 좀 기다려보고. 아, 위험하네. 끝.